존나 배 아파. 아, 존나 배 아파.
초콜릿 냄새 존나 나, 병신아.
아, 진짜?
어. 재밌냐?
똥 같지 않아?
먹는 거 같다. 왜 장난치는 거야?
넌 뒤졌어. 야, 2시야. 야, 선우가 2시야. 돌잔치 가야 된다며. 아, 늦었어. 야, 빨리 일어나. <laughs> 야, 늦었다고 지금.
아, 진짜 왜 이렇게 피곤하냐?
아.
아이, 씨발. 왜? 아,
나와, 빨리 나가게.
아, 이거 뭐하냐?
새벽 2시에 깨워달라는 거 아니었어?
아, 누나 새벽 2시에 무슨 돌잔치를 해.
아, 야, 그럼 진작 말했어야지 그렇게. 야, 선우가 불 좀 꺼줘라.
어쩐지 여기가 존나 깜깜하더라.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네, 형님.
아, 여러분들, 제가 길을 지나가는데 튀밥이 너무 맛있게 생긴 거예요.
맛있겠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사서 선욱이를 한번 빡치게 해보겠습니다.
튀밥으로 어떻게 빡치게 합니까?
아, 그냥 바닥에 이렇게 뿌려버리면 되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laughs> 왜 이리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저기 사장님, 이거 쌀치밥 큰 거 있어요?
결국 들고 왔어. 결국 들고 왔어. <laughs>
존나 무서워. 아, 와, 야, 이거 진짜 존나 큰 양이야 이거.
뭐야?
이거 저 앞에서 3,000원밖에 안 해. 존나 싸.
아, 맛있겠다.
아니, 이걸 왜 사왔어?
먹으려고 사왔지. 너랑 먹으려? 너도?
아니, 미친놈아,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먹어?
에이, 야, 먹을 수 있지.
나 이거 싫어해.
존나
아니, 나 싫어한다. 이거 집도 좁아 죽겠면 어디다 둘라고?
요거? 요거 그냥 여기도 두고
아이, 씨발!
여기도 두고.
아, 잠깐만.
씨발.
와, 진짜 어렵다.
에이.
와. 와, 뭐야 이게.
너, 야, 너 진짜 어떻게 치우려고 그래?
너가 치워야지. 내가 왜 치워?
뭘 내가 치워, 병신 새끼야! 아니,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
야, 이게 뭐야?
<laughs> 뿌려줘, 뿌려줘.
나 아니, 아니, 웃지 말고 병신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맛있겠다.
아니, 내가, 아, 잠깐만, 야, 씨발, 이거 어떻게 치울 거야?
왜?
이거 파묻힌 거 봐!
네가 야, 다 묻혔어. 나 가야겠다.
이 씨발년아, 일로 와.
야, 가자. 야, 누나 밥 먹자. 야, 밥 먹자. 빨리 와.
어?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